안녕하세요. 배달파트너 채널입니다. 배달파트너 채널은 모든 라이더 및 커넥터님들 그리고 파트너님들의 안전운전과 무사고를 기원합니다. 앞으로도 더욱 알찬 내용과 새로운 소식으로 구성할 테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6월 8일부터 배달의 민족 앱 첫 화면이 파격적으로 바뀔 예정이라고 전해졌습니다. 단건 배달 서비스 배민원 본격 출범에 맞춰 앱이 전격 개편되기 때문입니다. 음식 메뉴를 중심으로 구분했던 기존 화면과 달리 배민원과 일반 주문 중개 배달을 나눴습니다. 배달 서비스 방식에 따라 서비스를 쉽게 고를 수 있도록 대문부터 뜯어 고친 것입니다. 8일 공개되는 첫 화면은 배달, 배민, 포장, 마트 장보기, 쇼핑 라이브, 선물하기, 전국 별미로 구분됩니다. 기존에는 한식, 분식, 카페, 디저트 등 음식 종류별 구분을 기본으로 하되 여기에 비마트, 쇼핑 라이브, 전적 배달 등 배달의 민족 자체 서비스가 추가되어 있는 형태였습니다. 메뉴판 형태의 구성을 벗어나 원하는 서비스 형태에 따라 선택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다만 현재 배민원과 비마트 등 일부 서비스가 제공되지 않는 지역은 구성에 차이가 있을 수 있다고 합니다. 배달 서비스 형태에 따라 배달과 배민원을 구분한 것이 핵심입니다. 배민원은 배달의 민족이 새롭게 런칭하는 단건 배달 서비스입니다. 주문 중개부터 배달까지 모든 과정을 배달의 민족이 전담합니다. 배민 라이더스와 배민커넥트 등의 자체 배달 인력을 활용해 한 번에 한 개의 주문만 소화합니다. 배달은 배달의 민족이 식당으로 주문만 연결해주는 서비스입니다. 실제 배달은 식당이 직접 하거나 지역 배달 대행 업체를 통해 수행합니다. 전업 배달 기사들이 음식점 주문지가 가까운 여러 개의 주문을 한꺼번에 소화하는 묶음 배달을 선호하는 만큼 배달 카테고리의 주문은 시간이 오래 걸릴 확률이 높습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빠르게 배달을 받아볼 수 있는 배민원과 시간이 더 걸리지만 비교적 저렴하게 이용 가능한 배달을 구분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배민원은 기본 배달비가 6,000원으로 설정돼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음식점주는 주문 건당 12%의 주문 중개료를 배달의 민족에 지급합니다. 반면 배달은 주문 발생에 따른 별도 중개 수수료가 없습니다. 배달 대행 업체를 이용하는 경우 기본 배달비가 3,500원 수준입니다. 배달비는 음식 점주 판단에 따라 소비자와 음식점이 나눠 부담합니다. 배민원이 일반 배달에 비해 음식 점주 부담이 높은 만큼 소비자가 부담하는 배달팁이 더 높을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배민원은 서비스 출범 이후 한시적으로 할인 프로모션을 실시합니다. 중개 이용료를 1,000원 정액으로 책정하고 배달비 또한 5,000원으로 낮췄습니다. 배민원 출범으로 긴장한 것은 다름 아닌 쿠팡이츠입니다. 쿠팡이츠는 서비스 출범 초기부터 단건 배달을 수행해 왔습니다. 빠른 배달을 강점으로 1년 만에 배달앱 3위에 등극, 배달의 민족과 요기요의 뒤를 바짝 추격했습니다. 업계 1위 배달의 민족이 단건 배달을 시행하면서 쿠팡이츠의 점유율 확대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이에 쿠팡이츠는 쿠팡이츠 제로라는 이름의 배달비 무료 행사로 점유율 수성에 나섭니다. 6월 한 달간 새로 가입하고 처음 주문한 고객에게 배달비 무료 쿠폰을 제공합니다. 가입 이후 30일간 매일 앱을 방문하면 하루에 한 개씩 쿠폰을 줍니다. 최대 4,000원의 쿠폰을 지급합니다. 대대적인 배달비 무료 이벤트는 2019년 5월 서비스 출범 이후 처음입니다. 당시 쿠팡이츠는 배달비는 물론 최소 주문 금액도 없었습니다. 서비스가 안착한 뒤에는 입점 업주에게 배달비와 최소 주문 금액을 직접 설정하도록 했습니다. 배민원 또한 초기 소비자 유입을 위해 음식점에 배달비 할인 쿠폰을 뿌리고 있습니다. 업체당 배달비 1,000원, 2,000원, 3,000원 할인 쿠폰을 각 20매씩 제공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배달파트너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